자, 본문 이 하겠습니다. 자, Poppy Fashion Angel. 자, 파피란 것은 자, a teenager, 십 대를 말한다. With 뭐를 가진 십 대? 그녀의, 원래 그 여기서 her가 소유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블로그인데, 그녀의 블로그인데 소유를 강조할 때 own이란 형용사. 자, 그래서 own은 동사로는 소유하다, 형용사로는 자신만의, 자신의, 여기서는 자신의, 그녀 자신의, 자기 자신만의 블로그. 자, 알죠 여러분? 그 인터넷 블로그. 자, about fashion. 자, 패션에 관해서 자신만의 블로그를 가진 십 대를 파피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I cannot afford. 여러분, afford란 단어가 나왔는데 afford는 뒤에 to 부정사가 와요. 보통 뒤에 to 부정사가 오고 afford는 뒤에 to 부정사 와서 뭐뭐를 할 경제적 여유가 있다. 음, 이렇게 해석하는데, 자, 나는 cannot이니까, 자, 구매할 경제적 여유가 없어요. 목적어. 모든 the, the latest는, 자, late에 est 붙으면 가장 늦은 거니까 가장 최신의. 그러면 가장 최신의 패션, 예, 유행하는 옷들을 모두 다 살 수 있는 여유가 없다. 다 살 수는 없죠. Because, 왜냐하면 I cannot earn, earn이 벌다, 돈 같은 걸 벌다. Much money, 나는 많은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At my age, 자, 내 나이 때. 여러분, 어, 십 대니까 기껏 해봤자 뭐 알바 정도 할 거니까, 어, 알바 해가지고 큰 돈을 못 버니까 모든 유행하는 최신의 옷을 살 수가 없다. 그래서 so make do and mend. 자, 이게 숙어입니다. 숙어. Make do and mend가 음, 고쳐서 사용하다.
Make do는 지내다고 mend는 수선하다인데 원래 고치다. 고쳐서 잘 사용한다. 그래서 고쳐서 사용한다라는 이 표현이 something 어떤 것이냐면 어, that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돼 있고 목적격 I would like to keep in mind. 여러분, keep in mind는 마음속에 간직하다, 어, 명심하다. 그러면 내가 명심하고 싶은 자, 어떤 것인데 이걸 그냥 것이라고 해주면 돼요. 그러면 고쳐서 사용하다 라는 게 내가 마음속에 간직하고 싶은 것이다. 그러면 새 옷을 맨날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once. 자, 여기서 once는 무슨 뜻일까요? 음. 자, 원래 어, once는 예전에나 한 번 부사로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로는 뒤에 주어동사 이끌고 일단 주어가 동사하게 되면, 자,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선 좀 애매하네요. 그럼 일단 이거 무시하고 갑시다. Instead of ing. 자, 이건 중요하죠. Instead of ing는 전치사 뭐뭐 대신에. 그러면 전치사 때문에 spending 동명사가 나왔어요. 쓰기, 소비하기, my money. 자, on 어디에다 써요 돈을? Something new. 여러분, thing으로 끝나는 명사 형용사 뒤에서 꾸미죠. 새 것. 새 것에다 내 돈을 쓰는 것 대신에. 그러면 여기서는 접속사가 아니지만 접속사적 의미로 가깝게 해석을 해주는 게 좋겠어요. 여기서 일단 요 정도 해석하면 되겠어요. 그럼 일단 돈을 새 거에 소비하지 않는 대신에 I dug out. 자, 그럼 dug out은 뭐의 과거지? dug out은 네, dug out은 dig. 여러분, 땅을 파다 할 때 동사 dig의 삼 단 변화 dig, dug, dug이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과거형이겠죠. 나는 파냈다. 그럼 파냈다가 뭡니까?
An old garment. 그럼 garment가 의복, 옷이거든요. 그러면 나는 오래된 옷을 파내었다. 뭡니까? 찾아냈다는 얘기죠. 그래서 dug out은 found out. 자, 나는 뭘 발견했다? 오래된 옷을 발견했는데 that my grandma. 자, grandmother의 줄임형이죠. 내 할머니가 gave to me. 나한테 주었던 옷을 찾아냈다는 얘기예요. 옷장 속에서 파냈다는 얘기가. Then 그리고 나서 I changed the shape. 자, 여기서 이제 수, 리폼을 하네요. 모양을 바꿨다. A little을 약간 부사적으로. 자, 나는 약간 모양을 바꿨다. 그 다음에 like magic, 마법처럼. 여기서 전치사 뭐뭐처럼 뭐뭐 같이 마술처럼 I had a new one, 새로운 옷이 탄생했다. 자, 지금 고쳐서 사용하다. 지금 옷을 리폼을 했고요. I also love. 자, 나는 또한 뭘 사는 걸 좋아해? 자, 지금 지금 병렬 구조로 love to love ing 상관없는데 뭐뭐 하기를 좋아하다, 사랑하다. Buying, altering, and wearing. 자, 병렬 구조죠? 자, 사기, altering은 바꾸기 혹은 고치기, 그 다음에 wearing은 입기. 그러면 나는 사고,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변경한다는 얘기예요. 리폼한다는 얘기예요. 사서 리폼하기, 또 입기. Second hand item. 자, second hand가 자, 손을 두 번 탄 거니까 중고라 그랬어요. Used의 뜻이에요. Used. 중고의 아이템, 물품들을. 어. 자, 그러면 여기서는 중고 옷이죠. 중고 옷을, 구제 옷을 사서 그걸 고쳐 입거나 아니면 그냥 입는다는 얘기지. 혹은 중고 옷을 사서 고쳐서 입는 거지. 예. 요즘 패션에 맞게. Because 왜냐면 nobody else. 자, nobody가 주어로 나가면 아무도 동사하지 않는다. 혹은 동사하는 주어가 아무도 없다니까 부정문이 됩니다. 문장 자체 부정이 돼요. Else는 다른 누구도 has 가지지 않는다. The same things. 똑같은 것들을 아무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구제 옷을 사서 중고 옷을 사서 리폼을 해버려요. 그럼 리폼한 거는 나만의 옷이잖아. 세상에 똑같은 옷이 없잖아요. 그 얘기 하는 거죠. My fixed up. 그래서 여기 고친, fixed가 원래 수선된, 고친, 수리된. 자, 완, 이게 up이 붙어서 강조죠. 그러면 나의, 어, 고쳐진 clothes. 자, 옷이라 그랬죠. 복수형. are unique. 당연하죠. 독특한, 특이한. 왜냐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So, nobody 또 나왔어요. Nobody 나오면 문장 자체가 부정이 된다 그랬죠. 그럼 카피가 따라하다, 복, 복사하다, 복제하다. 아무도 따라할 수 없다. 나의 패션, 나의 옷을. 자, best of는 자, 뭐뭐 중에 가장 좋은 것은. 그래서 우리말로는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그래서 무엇보다도 I'm care for. 여러분, care for가 돌보다, 배려하다, 신경 쓰다. 그럼 진행형으로 나는 뭐를 배려하고 있습니다. Planet, 지구. 행성은 지구를 말합니다. The planet은. 나는 또 지구도 배려하고 있어요. 지구도 아끼고 있어요. 됐습니까? 자, 다시 fashion angel이다. 여러분, 왜 그 패션 천사라고 돼 있어요? 환경도 보호하고, 그지? 음. 파피란 teenager 십 대를 말하는데 그녀 자신만의 블로그를 가진 십 대 여자 학생이네요. About fashion, 패션에 관한, 옷에 관한 자신만의 블로그를 가진 십 대를 파피라고 한다. I can afford to buy. 자, 나는 구입할 경제적 여유가 없어요. 모든 최신 패션을, 모든 최신 유행하는 옷들을. Because 왜냐하면 I cannot earn. 자, 나는 벌 수가 없어요. 많은 돈을 at my age, 내 나이에. So, make, do and mend가 고쳐서 사용하다. 고쳐서 사용한다는 표현이 something 것이에요. I like to keep in mind. 내가 명심하고 싶은 것이에요. 기억하고 싶은 것이에요. Once 일단 자, 나는 instead of spending my money 내 돈을 어디에 쓰는 것 대신에. 자, 근데 뭐 여기서 일단도 좋겠지만 한 번은 뭐 이 정도 해서 상관없겠네. 한 번, 한 번은 혹은 예전에 내가 내 돈을 새로운 것에 쓰기 전에, 새 옷을 사는데 쓰기 전에 나는 자, 찾아내었다. 내 오래된 옷을 할머니가 나에게 주었던. 그리고 나서 나는 change the shape, 모양을 바꾸었다. Little 약간 그 옷에. 그래서 like magic, 마법처럼 I had a new one. 나는 새로운 옷을 갖게 되었다. I also love. 자, 여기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 나는 또한 구입해서 altering, 고쳐서 wearing, 입는 것을 좋아한다. 뭐를 사서 고쳐서 입어요? 중고 옷을, 중고 물품들을. Because 왜냐하면 nobody 부정어, 다른 누구도 자, 똑같은 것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남들하고 똑같은 옷 입으면 짜증나잖아. My fixed up, 내 고쳐진 옷들은 자, 독특한 것이다. So nobody, 아무도 copy, 따라할 수 없다. 나의 패션을. Best of all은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것은 I'm caring for 진행. 나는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이다. 배려하고 있다는 것이다. 지구를 또한. 자, 여러분 중고 옷이 버려지지 않으면 재활용되면 쓰레기가 줄어드니까. 음. 자, 그 다음에 What's great about eco fashion? 자, 그래서 이렇게 친환경 패션, 이 친환경 패션에 관해서 좋은 것은 무엇인가? 무엇이 그렇게 훌륭한가? 자, 질문을 하고 있어요. 일 번 reusing은 재사용이죠. 다시 쓰기, 재사용하기. 자, 까지가 예. 자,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항상 기억합니다. 동명사 주어는 동사에다 ing 붙여서 뭐뭐 하기라는 명사로 바꾸는 건데 행동이 하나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야 돼요. 그러면 당신이 이미 가진 것. 여기서 것은 the things that이나 which겠죠. 어, 옷. 주로 옷을 말하는데. 자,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재사용하기. 재사용하기가 주어니까 help에 s가 붙었죠. 도움을 준다. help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안 쓰고 오형식에서 to 빼고 사역처럼 동사 원형을 쓰면 크게 도움이 된다 이런 뜻인데 to 써도 틀린 건 아닌데 to를 빼면 사역적인 의미가 강해집니다. 그러면 자, 돈을 절약하는데 무조건 도움이 되겠죠. 어, 재사용하면 집에 있는 거 예, 다시 고쳐서 입는다든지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going green, 친환경적으로 살기. 자, 이것도 동명사 주어입니다. 친환경적으로 사는 것은 allow, 가능하게 하다. 여러분, allow는 오형식 동사로 주어가 사람이면 허가하다라고 해석하고 주어가 사람이 아니고 사물이면 가능하게 하다. 자, 두 가지로 해석이 나뉘는데요. 허가하다 할 때는 permit 하고 같은 뜻이고 가능하게 하다 할 때는 enable이라는 동사. 근데 이제 오형식이니까 주어가 목적어가 목적어를 뭐뭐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혹은 허가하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야. 목적어 to reduce 줄이는데 줄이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 그지? 친환경적으로 사는 건 사람이 아니잖아요. 당신의 carbon footprint, 탄소 발자국. 탄소 발자국이 지금까지 총 배출한 탄소 양을 탄소 발자국이라 그래요. 어떤 물건이 제작되는데 그리고 allow you to reduce 그리고 allow you 또 반복되고 to가 생략되고 respect입니다. 자, 이 모양도 중요하죠. 뭘 또 존중하는 데 도움을 줘? 존중하는 걸 가능하게 해줘. 동물을, 그지? 어. 그 모피 같은 거 안 있고요. 가죽 같은 거 아니고 people, 자, 동물과 사람과 the environment, 환경을 존중하는 데 도움을 준다. 삼 번 responsible shopping. 자, 여기도 동명사 주어네. 책임감 있는 쇼핑하기. 그게 또 단수예요. helps. 자, 도움을 준다. 또 오형식 you 다음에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to 안 쓰면 무조건 도움이 된다는. create. 뭘 만드는데, 책임감 있는 쇼핑은 뭘 만드는 데 도움이 준다? new look. 자, 새로운 모습. look이 명사로 모습이나 표정 뭐 이런 뜻인데 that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cannot be bought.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나왔네. 여러분, cannot be bought. 근데 그 새로운 모습은 자, be bought는 buy의 수동태니까 사는 게 아니고 구매되다야. 그럼 구매될 수 없는 거야. 구입될 수 없는 거야. At a popular chain store는 자, 여러분, 이게 인기 있는 체인점. 여러분, chain store가 뭐야? 우리 프랜차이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굽네 치킨이면 굽네 치킨 동네마다 다 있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뭐 요즘 유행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옷이 있다. 그럼 여러분, 나이키면 나이키가 동네마다 다 있잖아요. 그 동네마다 있는 매장을 chain store라 그러죠. 그러면 인기 있는 체인점에서 구매되어질 수 없는 새로운 모습을 만들어내는 데 도움이 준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그럼 친환경, 어, 책임감 있는 쇼핑은 뭐 구제 옷을 구입한다든지, 예, 이런 거죠. 어. 그러면 여러분, 구제 옷을 구입하면, 예, 당연히 쓰레기가 발생이 안 되니까 쓰레기로 버려질 거를 다시 재활용하는 거니까, 그죠? 어, 근데 그런 거는 인기 있는 체인점에서 구매할 수 없는 자기만의, 그걸 또 구제 옷을 또 고쳐서 입거나 이러면 자기만의 독특한 look이 나오겠죠. 어, 그거는 일반 우리가 그 뭐 대리점 가서 사서 입는 그런 걸로는 얻을 수 없는 모습, 개성 있는 모습. 그 다음에 it, 여기서 responsible shopping이 또 있어요. 또한 책임감 있는 쇼핑은 또한 help you 또 나왔죠. find. 자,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to를 안 쓰면 크게 무조건 도움이 된다. 뭘 find out 알아내는데 찾아내는데 도움이 된다. 뭐, 자, find out 뭐 더 많은 것을 about 뭐에 관해서? 너 자신. 자, 너 자신에 관해서 더 많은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예. 책임감 있는 쇼핑을 하다 보면. 그리고 what you really like. 당신이 무엇을 진정으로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어, 그리고 what you really believe in. 그래서 what you really가 반복되는 거죠. What you really believe in은 믿다. 어. 당신이 진정으로 믿는 거, 당신의 신념, 환경을 보호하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다음에 당신이 정말로 뭘 좋아하는지. 어? 나는 그냥 그 특색 없는 최신 유행보다는 구제 옷을 사서 나만의 유행을 창조하고 싶어. 나는 취향이 이거다. 어, 내가 원래 이런 성격이 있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자, 이 정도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 복습하고 마치겠습니다. What is great about eco fashion? 자, 그래서 이런 친환경 패션에 관해서 좋은 점은 무엇입니까? 일 번 reusing, 재사용은 뭐를 재사용하는 거야? What you already have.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물어볼 거예요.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옷들을 재활용하는 것은, 재사용하는 것은, 자, 단수니까 helps, 도움을 줍니다. 당신이 뭐 하도록? 돈을, 일단 돈을 절약해. 장점 일, 돈을 절약해. 두 번째, 친환경적으로 사는 것은 가능하게 해줍니다. 당신이 뭘 줄이는 것을? 탄소 발자국, 탄소 배출량. 어, 당신이 지구상의 오염물질인 탄소를 배출하는 것을 줄여준다. 돈도 절약할 수 있고 오염도 줄여. 그 다음에 환경 피해도 줄여. 그 다음에 respect, 뭐를 존중하는 데 도움을 준다? 동물도 존중하고 같은 사람들도 존중하고 환경도 존중하고. 그 다음에 삼 번 responsible shopping, 이 책임감 있는 쇼핑, 에코 쇼핑은 또한 도움을 준다. 당신에게 create, 뭘 만들어내는데 새로운 모습. 그죠? 아까 고쳐서 입으면 나만의 개성. That cannot be bought. 여러분, 그 모습은 구매될 수가 없는 거야. 어디서? 인기 있는 chain store에서, 나이키 같은 데서. 여러분, 나이키 같은 데서 내가 그러한 나만의 개성 있는 옷을 살 수가 없잖아요. 어, 나이키에서 파는 옷은 전 세계 수만 명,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똑같은 옷을 입잖아. 개성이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 뭐 이렇게 구제 옷 같은 거나 내 오래된 옷을 사서 오래된 옷을 찾아서 다시 리폼해서 입으면 그거는 인기 있는 chain store에서 구매될 수 없는 그런 매력적인 모습을 제공하고 그것은 또한 책임감 있는 쇼핑은 또한 구제 옷 사는 거죠. Also help, 도움을 준다. You, 당신이 뭘 또 알아내도록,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도록, 너 자신에 관해서. 그리고 what you really like. 자, 이거 what like는 원래 무엇과 같은가 how와 똑같아요. 당신이, 아, 미안해요. how가 아니고 여기서 what like는 진짜 좋아하다죠. 미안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좋아하는 것, 무엇을 좋아하는지. 자, 여기서 간접의문문이 의주동. 당신이 진짜로 뭘 좋아하는지도 알 수 있고 당신 취향. What you really believe in. 당신이 진정으로 믿는 것, 신념. 나는 나의 이런 행동이 지구를 구할 수 있다는 신념. 음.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이 수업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